베르그손의 개념 중에 순수기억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순수기억은 뭐냐면 프로이트 라캉식으로 얘기하면 무의식이에요. 우리한테 있지만 우리가 의식할 수 없는 수많은 기억들이 있잖아요. 우리가 경험했던 거 다 기억 못 하잖아. 근데 그게 순수기억이라는 거대한 저장고 안에 그 모든 기억들이 다 저장돼 있다는 거예요. 그 순수기억이 베르그손 우리의 잠재성이라고 얘기해요. 우리가 어떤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다른 삶의 가능성을 모색할 때 그런 씨앗 같은 게 다 순수기억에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근데 그 순수기억의 특징이 뭐냐? 맥락이 없어요. 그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 보면은 홍차에 마들렌을 다 적셔서 먹는 그 순간에 그 홍차의 맛과 향 때문에 자기가 한 번도 기억하지 못했던 어떤 과거로 딱 돌아가는 게 마르셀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서 도입부예요. 그게 순수 기억을 상징하는 거예요. 홍차 플러스 마들렌 조합이랑 본인의 그 과거의 기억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. 근데 그 냄새와 그 맛 때문에 과거 어디 지점으로 딱 가는 거예요. 그게 순수 기억의 모습인데 기능이고 역할인데 어떻게 보면 무작위고 우연이고 우발성이잖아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요.